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방남입니다. 오징어 게임 재밌게 보셨죠? 저도 진짜 재밌게 봤는데요. 그 오징어 게임 장면 중에 저는 정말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도 했던 것처럼 그렇게 top3가 남았을 때 뭔가 그간의 공로를 채워주면서 진짜 맛있는 고급스러운 토마호크 스테이크를 대접을 하잖아요. 그걸 막 개걸스럽게 먹고 나서 그 음식을 치우는데 뭔가 이렇게 음식은 다 치우는데 칼 한 자루만 남겨놓죠. 저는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그 장면에서 <laughs> 아마 많은 분들께서는 뭐 누가 죽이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저는 그 장면을 보고 무슨 <laughs> 생각을 했냐면요. 어? 저거 라귀올이다! 내가 좋아하는 칼인데? 저 칼 진짜 이쁜데? 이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오징어 게임에 나온 커트러리, 라귀올 커트러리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주방용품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라귀올이라는 거는 어떤 한 브랜드가 아닙니다. 프랑스 남부지방의 라귀올이라는 마을 이름이에요. 라귀올이라는 마을이 그 옛날부터 칼을 만드는 걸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그 마을에서 만들었던 칼 중에 그 포켓형 칼로 굉장히 유명한 디자인 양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양식이 프랑스 전역으로 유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라귀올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 양식을 상징하는 고유 명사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라귀올이 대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길래, 어떤 장점을 갖고 있길래 오징어 게임에까지 등장을 할 정도로 인기가 있느냐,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라귀올은요, 이 디자인이 굉장히 특별합니다. 앞에는 이렇게 곡선형으로 뾰족하게 나오는, 그리고 뒤에도 살짝 곡선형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라귀올을 상징하는 마크가 있습니다. 바로 요거 보이시나요? 요게 많은 사람들이 파리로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꿀벌입니다. 꿀벌 모양 장식이 있는 게 라귀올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귀올은 그러면 디자인만 예쁜 브랜드인가요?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라귀올은요, 장인 정신이 깃들어 있습니다. 최소 150년이에요. 그 전통이 진짜 얼마 안 됐다 싶은 브랜드가 150년이더라고요. 150년, 160년, 심지어는 180년이 넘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장인 정신을 갖고 직접 이 커트러리 장인들이 수공예로 만드는 커트러리가 바로 라귀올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칼 단품 하나를 만드는데도 정말 최소 100여 가지 공정이 들어간다고 하고, 라귀올 같은 경우에는 소믈리에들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라귀올에서 그런 와인 오프너나 와인 나이프도 많이 생산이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진짜 200, 300가지 공정이 더 들어간다고 하니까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드는 브랜드인지 짐작이 가시겠죠.
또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죠. 정말 다양한 브랜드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브랜드를 사야 될까요? 라기올은 일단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브랜드는 대략 한 6가지 정도가 되고요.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고급, 진짜 고가 라귀올과 그냥 일반적으로 조금 살만하다 싶은 정도의 중저가 라귀올로 나뉩니다. 자, 고가 라인업은 라기올 앙오브락, 그리고 샤또 라기올, 포르주드 라기올 요 정도가 있다고요. 왜냐면 저도 이 친구들은 실제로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대부분 이 커트러리 몇 개만 써도 몇십만 원이 훌쩍 넘는 굉장히 고가의 상품이라서 그냥 일반적으로 편하게 쓰기엔 이 친구들은 좀 부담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브랜드가 뭐뭐 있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장 듀보 라귀올, 장 네론 라귀올, 안드레 베르디에 라귀올입니다. 세 친구들은 인터넷에 검색하시면은 지금 다 공식 수입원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좀 전에 말씀드린 고급형 라귀올보다는 그래도 살만한 가격에 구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죠. 세 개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일단 이 세 개 브랜드의 라귀올은 제가 다 접해봤거든요. 잡아도 보고 써보기도 했는데 실제적으로 품질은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퀄리티나 잡았을 때 이 그립감이라든지 무게감이라든지 그런 데서 차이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건 고민을 안 하셔도 되는데 디테일이 조금씩 다릅니다. 디자인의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요. 일단 장듀보는 굉장히 심플해요. 약간 요런 일자형 디자인이 많습니다. 대부분 요렇게 일자형 디자인으로 이루어지는 반면에 장네로는요, 요렇게 손잡이가 곡선으로 휘어져 있죠. 대부분 요렇게 휘어진 곡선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안드레 베르디에는 또 요렇게 일자인 것도 있고 휘어져 있는 것도 있고 요런 진짜 살짝살짝의 디테일 차이? 그런 차이 정도만 있지 품질이나 쓰는 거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라기올 커트러리는 생긴 것뿐만 아니라 그 퀄리티도 수작업으로 만들어져서 정말 좋은 made in 프랑스 명품 식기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주방남의 주방 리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주방용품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주방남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주방남이었습니다. 안녕!